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예고했던 문제풀이 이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실전 문제풀이니만큼 여러분이 1번부터 몇 번까지인가요? 1등급 도전 4번까지 263쪽까지는 먼저 풀어보고 와야 된다고 지난 시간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 그럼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이랑 이제 교사연판을 보면서 선생님이 직접 필기한 거로 이제 문제풀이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문제 풀고 옵시다. 자, 문제를 풀고 왔으면 이제 선생님하고 1번부터 같이 할 건데, 선생님이 여기 출제를 적어놨는데 너무 세세하게 적어놨지. 그래서 이 출제율은 여러분들을 보실 필요가 없고요. 자, 선생님이 다시 출제율을 적어줄게. 1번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이제 출제율을 매 실전 문제풀이마다 50%, 70%, 100% 요 세 기준으로 나누도록 할 건데, 1번 같은 경우에는 출제율이 50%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출제율 50%에 해당하는 1번 문제부터 같이 한번 풀이 시작합니다. 우선 우리가 기후변화 이렇게 되어 있지. 기후변화는 지구 내적 요인과 지구 외적 원인으로 나뉜다고 했었고, 지구 내적 원인에는 나와있죠. 대규모 화산 분출, 지표면 변화로 인한 반사율 변화, 수력 분포의 변화, 대기중 이산화탄소의 농도 변화 등이 이제 지구 내적 원인에 들어간다고 했었고, 지구 외적 원인, 천문학적 원인이라고도 부르는데, 여기에는 지구 자전축의 기울기 및 방향 변화, 지구 공전궤도, 이걸 우리가 이심률이라고 부른다고 했었지. 이심률의 변화, 그리고 태양활동의 변화까지 체크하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옳게 해당한 것은 정답 2번이었습니다. 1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산 분출은 지구 내적 원인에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자전축의 기울기 변화는 이제 맞죠. 그래서 2번이 맞는 보기고요. 이산화탄소 농도 변화, 이거 지구 내적이고요. 태양활동 변화, 태양은 애초에 지구에 없는 성분이잖아. 이것도 지구 외적이라고 써주셔야 되겠고요. 이제 여러분들 같이 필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수직분포, 이거는요 지구 내적이겠죠. 그 다음에 지구 공전궤도 모양, 요것도 마찬가지로 지구 외적인 요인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이고요. 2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출제율 50%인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기후변화의 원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기역, 니은, 수력분포가 변하면 대규모 화산 분출, 요거 전부 다 지구 내적 원인으로 맞죠. 그리고 지구 자전축의 기울기 방향이 변하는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지구 외적 원인이 되겠죠. 지구 외적 원인으로서 기후변화의 일시적인 원인을 준다가 아니고 주기적이고 지속적인 영향을 주므로 디귿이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 체크하시면 되고요. 3번 출제율 이제 50%는 안 미쳐서 이거는 그냥 40%라고 쓸 건데, 과거의 기후변화를 연구하는 방법 이렇게 되어 있지. 나무의 나이테를 조사하거나 빙하 속의 공기방울을 채취하거나 지층 속의 꽃가루 화석인 심층 화석을 연구하거나 해저 퇴적물 속의 유공충 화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유공충과 같은 생물의 생장이나 서식 환경은 기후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연구함으로써 어떻게 기후가 조성이 되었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대나무가 번성하고 있는 지역을 조사한다고 했는데요. 이거는 현재의 기후변화 연구 방법으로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4번은 이제 서술형 문제인데요. 서술형은요, 선생님 이렇게 써놨는데 그냥 이거 무시하시고요. 서술형은 여러분, 서술형은 무슨 엄청 쉬운 문제든 간에 무조건 필수입니다. 반드시 보셔야 되는 문제이고요. 서술형으로서 등급이 갈릴 확률이 좀 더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서술형을 잘 챙기셔야 되겠는데 보도록 할게요. 그림은 남극 보스토크 기지에서 채취한 빙하 코어를 분석하여 이산화탄소의 농도와 기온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지. 그래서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농도와 <clears throat> 기온의 상관관계라고 하는 것은 이제 비례관계냐 아니면은 반비례 관계냐 이거를 묻는 거거든요. 보도록 하자. 지금 보자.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점점 조금 증가하는 추세인 것 같지. 그럼에 따라 기온도 영향을 받는다라는 걸 볼 수도 있죠. 그래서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증가하면 기온이 상승한다. 아, 이거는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농도와 기온이 비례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쓸게요. 8번으로 갈게요. 이건 그냥 출제를 굳이 따지지 않아도 되는 문제인데, 온실효과를 일으키는 기체가 아닌 것은 이라고 되어 있죠. 아닌 것에다가 체크해 주시고요. 온실효과를 일으키는 기체를 네 글자로 줄여서 온실기체라고 하죠. 오존, 수증기, 이산화탄소, 메테인 다 온실효과를 일으키는 기체고요. 질소는 기체가 아닙니다. 하지만 알아주세요. 질소산화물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 질소산화물은 지구복사 에너지를 흡수해서 온실효과를 일으키지만 질소는 온실효과를 일으키지 않는다고 봅니다. 그래서 질소산화물도 온실기체를 말하는데 포함을 시킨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clears throat> 되니? 자, 6번 볼게요. 이것도 이제 출제율 70%로 보시면 되는데요. 현재까지 측정한 지구의 기온 편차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기온 편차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이 현상을 바로 우리가 지구온난화라고 했었었죠.
그래서 지구온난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도록 할게요. 해수면이 상승하였다 맞죠? 빙하 면적이 감소하였다 맞고요. 기상이변까지 증가했었습니다. 따라서 정답 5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는 거고, 빙하 면적이 감소하기 때문에 해수면이 상승하고 지역적인 변화가 커서 기상이변까지 증가하였다. 정답은 5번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7번 같은 경우에는 지구온난화의 원인과 영향을 나타낸 것인데요. A, D 중 값이 감소하는 것만 있는 대로 고르시오 이렇게 되어 있지. 정답은 3번이었어요. C, 지표면의 반사율과 육지의 면적은 둘 다 감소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지표면의 반사율만 선생님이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아. 대륙 빙하의 면적이 감소하면은 지표면이 태양 에너지를 반사할 수 있는 확률이 낮아지는 거야. 그럼에 따라서 육지의 면적은 감소하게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해수면이 상승하면 육지의 면적은 감소한다입니다. 자, 8번 같은 경우에는 출제율 30%인데요. 지구온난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건 너무 쉬웠어요. 지구온난화라고 하는 것은 따뜻해지는 게 더 극심화되는 거잖아요. 기온 상승률이 증가하겠죠. 네, 나머지는 다 맞는 보기고요. 여기 플러스 보기를 조금 체크하셔야 되겠는데, 지구온난화의 영향으로 대규모 태풍이 발생할 확률이 높아질 것이다. 맞는 보기가 되는 거야. 왜냐하면 해수의 증발이 잘 일어나 해수로부터 증발되는 수증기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대규모 태풍이 발생할 확률이 높다. 그래서 태풍까지 여러분 선지 나왔을 때 맞는다라고 체크해 주셔야 되겠고, 7번 가도록 할게요. 9번이죠. 한반도의 기후와 환경 변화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건 이렇게 되어 있지. 아열대 기후가 북상한다. 그쵸? 우리가 지도를 보면은 이렇게 돼 있던 게 전국적으로 이렇게 확산된다고 했었죠. 맞고요. 여름의 길이가 점차 길어지고요. 겨울의 길이는 점차 짧아집니다. 한류성 어종의 어획량이 감소할 수밖에 없고요. 벚꽃의 개화 시기는, 봄꽃의 개화 시기는 점차 빨라지겠죠. 느려지는 게 아니겠죠. 지구 전체보다 기온 상승 폭이 크고요. 쉬운 문제였어. 그 다음에 10번에다가 별표해 주시죠. 10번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출제율은 100%라고 잡아도 될 만큼. 자, 우선은 에너지가 과잉되는 이 지역에서는요, 태양 복사 에너지가 지구 복사 에너지보다 더 많아요. 들어오는 흡수량 많기 때문에 에너지가 과잉 상태일 거고요. B 지역과 B 지역, 여기 지역 같은 경우에는 태양 복사 에너지가 지구 복사 에너지 양보다 작아요. 에너지가 부족한 상황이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저위도, 여기가 고위도가 되겠죠. 에너지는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에너지가 이동한다고 했었습니다. A는 남는 에너지, B는 부족한 에너지 맞고요. 지구가 구형이므로 이와 같은 분포가 일어나고요. 에너지 이동은 극에서 적도 쪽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적도에서 저위도에서 극지방 쪽으로 이동하는 거죠. 그래서 대기와 해수의 순환으로 이렇게 된다는 것까지 알아두세요. 정답은 그래서 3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1번 볼게요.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출제율 80%니까 잘 봅시다.
우선 위도가 0도부터 30도인 이 선에서는 무역풍이 부는 헤들리 순환이 일어나죠. 해, 무라고 기억해 주자고 했어. 그 다음에 위도가 30도에서 60도까지는 페렐 순환으로서 편서풍이 분다고 했습니다. 피읍, 피읍 기억하도록 했었지. 그 다음에 60도 이후인 극지방에서는 극순환이 불어서 극동풍이 붑니다. 그래서 극극, 푸프, 해무 암기하라고 했습니다. 일단 선생님 암기하라고 하는 것만큼은 반드시 암기하자. 그래서 여기 부분 별표 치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A는 페렐 순환, 헤들리 순환이죠. B는 페렐 순환입니다. 틀렸습니다. B의 지상에서는 페렐이 있는 그 땅에서는 편서풍이 분다. 편서풍이라고 나와있지. 대일의 순환이 A, B, C 순환을 형성한 것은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이다. 원초적인 근원적인 힘이었고요. 세 개의 순환 세포를 이루어서 순환을 합니다. 맞는 보기 때문이죠. 정답은 4번입니다. 자, 12번 서술형은 무조건이라고 써놨죠. 위도 0도 지역과 30도 지역 중 사막이 형성되기 쉬운 곳을 쓰래요. 사막은 일단 건조한 지역이죠. 건조한 지역은 하강기류가 생성돼야 되거든요. 하강기류는 30도 지역에서 생성이 되죠. 그래서 네, 여기 나와 있는 거고요. 고압대라는 단어까지 체크할게요. 그 다음 위도 0도 지역은 적도죠. 적도는 상승 기류가 생겨서 습합니다. 습한 기온이 몰려있는 거야. 사막이 형성되기에는 불리한 지역이죠. 자, 13번 갈게요. 북태평양의 수충순환을 이루는 해류 AD를 나타낸 것인데요. 약간 심화적인 내용이니까 잘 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 이 그림만 봤을 때 너희들이 알 수가 있어야 돼. 우선 D부터 정리해볼까요? D는요, 북적도 해류입니다. 색깔을 이 색깔로 할게요. D는요, 북적도 해류고요. 자, 그 다음에 A 같은 경우에는 쿠로시오 해류죠. 옆에 나와 있지만 여러분은 못 본 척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B는요, 북태평양 해류죠. 자, 그 다음에 C는 캘리포니아 해류죠. 그래서 우리 이거 어떻게 외웠습니까? 맞아 적고요. 여러분도 같이 적어주세요. 자, 그래서 우리 이거 어떻게 외웠어? 북, 쿠, 북, 캘 이렇게 외웠습니다. 북, 쿠, 북, 리을까지 적어주세요. 북, 쿠, 북, 캘. 그래서 A는 쿠로시오 해류이다 맞고요. A는 난류이고요. C는요 한류예요. B는 북태평양 해류로서 위도를 보면 돼요. 위도를 보고 따지면 돼요. 위도가 지금 어디부터 어디까지입니까? 20도부터 40도 사이지? 그러면 이거 무슨 순환? 페렐 순환. 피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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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읍 편서풍에 의해 형성이 되겠죠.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열을 수송하는 해류는 C가 아니라 A에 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남태평양의 아열대 순환 방향은 시계 반대 방향이 아니라 시계 반대 방향이죠. 남태평양이기 때문에. 그래서 AD의 순환 방향과 반대로 나타난다. 왜? AD의 해류는 시계 방향이기 때문에. 따라서 정답은 4번 골라주시면 되겠고요. 플러스 보기가 더 중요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우선 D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디인가요? 북적도 해류 이렇게 되어 있지. 북적도 해류는 지금 0도에서 20도 사이네. 그럼 이거 무슨 바람입니까? 무역풍이 불겠죠? 무역풍이 부는 거 헤들리 순환이라고 했었었지. 이거 잠깐 지워, 아이고. 너무 더러우니까 여기다가 쓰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여기 D 같은 경우에는 무역풍이 불어서 헤들리 순환이 일어난다고 했었었죠. 그럼 여기서 보도록 하는 거야. 자, D는 북적도 해류로 네, 무역풍의 영향을 받아 동에서 서로 흐르죠. 극동풍의 영향을 받는 거 아닙니다. AD 순환은 지구의 에너지 불균형 해소에 기여하겠죠. 이게 뭔데요? 대기와 해수의 순환에서 해수의 순환이죠. 체크하시면 되고요. 사막화 엘니뇨 문제 부분 보도록 할게요. 자, 사막화 엘니뇨 부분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막은 적도보다 위도 30도 부근에 더 많이 분포한다. 이게 맞는 설명이 되겠고요. 증발량 빼기 강수량의 값이 증가하면은 사막이 증가할 것이다. 그렇죠. 생각을 해보자 얘들아. 증발량이 50이야. 강수량이 40이야. 증발량이 똑같이 50이라고 할게요. 근데 이번엔 강수량이 10이에요. 그럼 여기 지금 증발량에서 강수량을 뺀 값이 10이죠. 여기서 증발량과 강수량을 뺀 값이 43이죠. 증발량이 10이고 증발량이 43이야. 그러면 증발량이 더 많은 여기에서 사막이 생기겠죠. 지금 이거보다 이거 값이 크네. 얘 값이 증가함에 따라서 사막은 더욱더 증가할 것이다. 맞는 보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예시를 들고 풀어주면은 할 수 있을 거야. 대기 대순환의 변화, 증발량이 높아지고 강수량이 적어지는 이 변화는 사막화의 원인이 되겠고요. 가축의 방목이 증가하면 사막화가 가속화될 거고요. 중국 내륙의 사막화 굉장히 황사가 심하죠. 황사 발생을 억제한다가 아니라 활발하게 한다. 또 한 가지 말 더 적어볼게요. 촉진시킨다. 됐나요? 되니? 그래서 네, 여기까지고요. 자, 그 다음에 15번 보도록 할게요. 요 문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가는 이제 평상시 나는 엘니뇨 발생시라고 물어봤는데, 지금 여기는 지금 동과 서로 돼 있을 때 동에서 서쪽으로 불잖아. 바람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불기 때문에 이게 바로 평상시가 되는 거고, 여기는 서쪽에서 동쪽인데 지금 표층에서 이렇게 이동한다고. 평상시와 정반대인 이 시기를 엘니뇨 발생시라고 했습니다.
무역풍의 평균 풍속은 가보다 나가 작죠. 왜? 지금 얘는요, 바람이 이렇게 이렇게 조그만하게 부는 거고요. 얘는 바람이 뒤따 세게 부는 겁니다. 엘니뇨에 비해서는요. 따라서 니은 보기가 틀린 보기가 되는 거고요. 니은 보기가 틀린 보기가 되는 거고, 동태평양과 서태평양의 표층 수온 차이는 가보다 나가 작겠습니다. 틀립니다. 정답은 그래서 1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6번 서술형은 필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나시기 엘니뇨 시기에 동태평양과 서태평양에서 대기와 순환에 의해 일어날 수 있는 기상이변, 선생님 여기 써놨죠? 네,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안 되시면 선생님이 앞서 강의했던 대기와 해수의 순환 강의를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꼼꼼하게 설명드렸으니까. 자, 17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온 편차를 드러냈다 이렇게 되어 있지. 그래서 A는 엘니뇨 시기다. 수온 편차가 클 때 엘니뇨 시기라고 하죠. 엘니뇨라고 했습니다. B시기의 동태평양에서는 가뭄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선생님 여기에다도 필기해놨으니까 이거 그대로 필기하시면 이해는 100%다 되니. 자, 그리고 표층 수온은 A보다 B 시기에 더 높죠. 라니냐 시기가 더 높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다 맞습니다. 5번입니다. 자, 1등은 도전할 수 있다 호망이들 이렇게 해놨지. 선생님이 이제 살짝 배려 섞인 응원인데 여러분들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심한 문제로서 전문한 출제 비율 100%가 얼마든지 될 수 있으니까 꼭꼭 선생님이랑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건 선생님이 레이드로만 표시를 하도록 할게. 가는 우리나라 수도권의 계절 길이 전망, 나는 우리나라 아열대 기후고 전망 이렇게 나와있지. 여기 지금 가 보면은 가는 수도권의 계절 길이 전망이라고 했는데 보면은 여름은 점점 길어지고요. 겨울은 점점 짧아지는 형태를 볼 수가 있죠. 이게 바로 기후변화라는 거야. 그리고 아열대는 지금 여기 선생님이 표시해놨는데 1972년에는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게 2072년부터는 이렇게 많이 확대가 된다는 거죠. 가에서 여름의 길이는 점차 길어지고요. 나의 변화로 아열대 과일 재배가 가능한 지역이 남쪽으로가 아니라 북쪽으로 확산될 거예요. 이렇게 있던 게 이렇게까지 됐잖아. 여기 어디입니까? 북쪽이죠. 이렇게 확대되는 겁니다. 지구온난화의 영향으로 나타나는 변화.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정답은 3번. 자, 그래서 2번 보도록 할게요. 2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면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보도록 하자고. 적도가 0도, 편서풍이 이제 30도에서 60도, 극동풍 60도에서 90도인데 여기가 해달리수나 해무, 피읍, 피읍, 극극 이렇게 외워주도록 했었지? 그러면 문제는 끝난 거야. 적도 부근에서는 열대우림이 잘 발달한다. 이거 어디서 배웁니까? 통합사회에서 배웁니다. 맞습니다. 사막화가 잘 일어나는 것은 위도 30도라고 벌써 세 번째 강조합니다.
지상에서 부는 바람의 영향으로 남극순환 해류가 서에서 동으로 이동하는 이 바람은 무역풍이 되겠고요. 무역풍이 아니라 편서풍이 되는 거죠. 서에서 동으로 이동하니까 무역풍은 어디에서 어디로? 동에서 서로 이동하죠. 이 차이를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정답은 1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3번 보도록 할게요. 북반구에서 주요 표층 해류가 흐르는 해역이라고 했는데 지금 A는 쿠로시오 해류, 여기다 한 번만 더 써볼게. A는 쿠로시오 해류, B는 캘리포니아 해류, C는 멕시코 만류, D는 북적도 해류 이렇게 되어 있지. 그래서 북후 북해, 북후 북해 이렇게 순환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표층 수온은 A보다 B에서 낮겠죠. A보다 B에서 낮습니다. 여기가 한류, 여기가 한류고 여기가 난류 지역이기 때문에 네, 아니고요. 고위도로의 열수송량은 B보다 C에서 많다. 그렇겠죠. 얘는 지금 고위도에서 저위도로 에너지를 끌어오는 거고, 멕시코 만류 같은 경우에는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열을 수송하는 거기 때문에 C에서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어. 그림을 보았을 때 그림 자료를 해석하는 능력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D에는 무역풍에 의해 북적도 해류가 흐른다. 정확히 설명을 다 필기를 해드렸으니까 필기를 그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림과 나는 평상시와 엘니뇨 발생 시, 엘니뇨 중요하죠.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평상시에는 온도가 일단 좀 그럭저럭한데 얘는 지금 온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엘니뇨가 발생해서 수온이 굉장히 높아진 상태이고요. 무역풍은 약화가 됐을 겁니다. 확실히 뭔가 듬성듬성 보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지. 선생님 요거까지 다 써놨다. 모든 걸 다 해드렸다. 필기하시고 이해 안 되면 질문하세요. 가는 평상시 나는 엘니뇨 발생 시다 맞고요. 동에서 서로의 표층해수 이동은 가보다 나시기에 활발하지 않겠죠. 왜? 나시기에는 바람이 어떻게 부는데 서에서 동으로 불기 때문에 동에서 서로의 표층해수 이동은 활발하지 않겠습니다. 적도 부근 동태평양의 강수량은 가보다 나시기에 많겠죠. 많겠지. 강수량 많아지는 거야. 왜? 서에서 동으로 물이 이동한다고. 동쪽에 물이 엄청나게 쌓이니까 홍수가 발생하고요. 쓰나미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요거까지 체크하세요. 자, 그리고 라보기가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일단 정답은 2번으로 찾을 수가 있었던 거고, 적도 부근 동태평양 해역에서 어획량은 가보다 나시기에 더 적었을 거라고 했는데 이게 맞는 보기가 되는 거지. 나시기는 너무 많아지는 거야. 어이구, 나시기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그리고 찬물이 이렇게 유입되기 때문에 찬해수가 올라오는 흐름이 약화가 되게 될 거예요. 여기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나시기 동태평양 해역에서 평소보다 찬해수가 표면으로 올라오는 흐름이 약해지기 때문에 심층의 찬해수에는 영향이 풍부함으로 나시기 동태평양 해역의 어획량은 적었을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모든 문제 깔끔하게 전문항 풀이해드렸고요. 다음 시간부터 에너지의 전환과 효율적 이용부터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정리해 나갈 거니까 여러분 잘 정리하시고 꼼꼼하게 복습하시고 틀렸던 문제 강의 들어주시면서 한 번 더 완벽하게 이해해 주시고 이제 그 다음 소단원으로 같이 공부를 이어가 보도록 합시다. 여기까지입니다.